네, 코로나가 많이 상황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을 각 가정에서 또 예배 드리실 텐데 건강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오늘도 함께 주님이 주시는 은혜 누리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전에 요한복음 육 장 초반에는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이 말씀을 듣기 위해 모인 오천 명이나 된 사람들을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먹이시는 그런 장면, 그리고 거기에서 남은 조각을 열두 광주리라 되는 것을 거두는 이적을 행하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리떡 다섯 개와 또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이 먹은 오병이어의 기적은 그것을 경험한 사람들에게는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현장에 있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세상에 올 선지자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예수님을 억지로 붙잡아다 자기들의 임금을 삼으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들이 자신을 자기들의 왕으로 삼으려 한다라는 것을 아시고 그 디베랴 지역을 떠나서 가버나움으로 이동을 하셨습니다. 그러자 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 가버나움으로 쫓아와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들에게 좀 모진 말을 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신 떡을 먹고 배불렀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제는 썩을 양식이 아닌 영원한 양식을 위하여서 일하고 영원한 양식을 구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영원한 양식이 바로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신 예수님 자신이시고 그 떡을 먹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에 대하여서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다 라고 말하자 유대인들 사이에서 동요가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부모를 알고 있었고 또 예수님이 어떻게 자랐는지 다 알고 있는데 자신이 마치 부모도 없이 하늘에서 내려왔다라고 말하고 있다 생각하니까 무엇인가 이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유대인들이 서로서로 수군대기 시작했습니다. 그 수군거림을 아시고 예수님께서는 다시 한번 자신을 믿는 자, 즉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인 자신을 먹는 자는 영생을 갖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장면에서 예수님께서는 거듭 거듭 거듭하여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을 향하여서 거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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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신은 하늘로부터 내려온 산 떡이다. 그리고 그 떡은 세상의 생명을 위한 자기 자신의 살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 사실 오늘날 우리도 쉽지가 않습니다. 이 말씀을 이해한다는 것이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서 더 이상 따르지 않았다라는 것이 이 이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믿음 안에서 산다고 하는 우리에게 이 말씀은 어떻게 다가옵니까? 예수님께서 하늘로부터 내려온 산 떡이다. 그리고 그 떡은 세상의 생명을 위한 예수님의 살이다. 이 말씀이 잘 이해가 되십니까? 사실 이 말씀은 어렵습니다. 저에게도 어렵고 우리 듣는 분들에게도 어렵고, 이 말씀을 왜 우리가 어렵게 생각하느냐? 이것은 생명에 대한 이해가 우리에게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생명의 떡이신, 하늘로부터 내려온 산떡이신 예수님을 먹고 마실 때 누리게 되는 그 생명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들을 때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하여서 생명이 무엇인가 그것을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생명에 대하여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모두는, 우리 모두는 말하지 않아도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생명을 가지고 있다. 또 그것을 의심하지 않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세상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 그리고 많은 동식물들에 대하여서도 생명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을 어렵지 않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묻습니다. 생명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묻고 나면은 조금 당황스럽죠. 그래서 사전적 정의를 따라서 생명은 살아있는 것이다, 또 호흡하는 것이다, 또 활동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렇습니다. 육체에 속한 사람으로서, 물질적인 존재로서 생명을 살아서 호흡하고 활동하는 것, 그것을 생명이라고 말하는 것은 온당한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생명은 단순하게 육체에 속한 생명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적을 보고 따라온 많은 무리들이 내가 하늘로부터 내려온 산떡이니 너희가 나를 먹고 나를 마시면 너가 영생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는 말을 이해하지 못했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향하여서 너희가 나를 따라온 것이 먹고 배불러서 나를 따라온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들에게 생명이라는 것은 단순하게 물질적인 영역에 속하여서 우리가 살아있고 호흡하고 활동하는 수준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예수님을 찾은 이유는 그 정도의 생명을 얻기 위하여서 따랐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들을 그렇게 말씀하신, 모질게 말씀하신 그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육체에 속한 생명, 물질 세계에 속한 생명에 대해서는 이해를 하고 있었지만 본능적으로 그것을 갖고자 노력을 했지만 예수님께서 진정으로 주고자 한 생명인 영에 속한 생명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나니까 이제 조금 이해가 되시죠? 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영적인 생명을 의미하는 것이구나. 그러면서도 여러분 또 다시 질문을 드리면 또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 그렇지. 우리는 영적인 생명이 있지. 우리는 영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지. 그런데 영적인 생명은 또 무엇입니까? 영적인 생명이 도대체 무엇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가 있을까요? 알고는 있지만 그것이 정리되지 않은 상태로 우리에게 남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생명의 떡이신 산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먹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누리게 되는 영적인 생명, 그 내용이 무엇인지를 간략하게 살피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한복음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산떡인 예수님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얻게 되는 영적인 생명, 그것은 먼저 영적인 거듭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을 얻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먹는다라는 것은 요한복음의 표현에 따르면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아들인다, 영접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늘로부터 내려오신 산떡이신 예수님을 먹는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영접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 예수님을 영접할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 영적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기 전에, 예수님을 영접하기 전에 많은 사람들이 어두움 가운데 있었다라고 요한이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때 사람들의 상태는 어떠했느냐? 성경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자의 신분을 멸망당할 거짓의 아비인 마귀의 자녀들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말을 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세상은 마귀에게 속하여 멸망의 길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으로 행하기보다 욕심을 따라 행하는 것이고 진리에 따라서 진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거짓을 말하며 자기의 욕심을 채우려는 사, 삶, 그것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사람의 상태라는 것입니다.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에 마귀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예수님을 영접하여 인격적으로 만나기 전까지 마귀의 자녀와 같이 세상에 속하여서 거짓으로 방패를 삼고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그런 삶을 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영접하고, 즉 하늘로부터 내려오신 산떡이신 예수님을 먹고 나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서 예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거듭남으로 말미암아서 자신의 욕심을 채우려는 그러한 삶을 버리고 사랑을 취한 것이고, 또 거짓말하기를 그만두고 진리를 선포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을 따르는 그 많은 사람들, 육체의 필요를 충족시키는 일, 즉 자신의 욕망을 충족시키는 일, 거기에만 관심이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귀의 자녀로서 어둠에 속하여서 자신의 욕망만을 앞세우고 그것을 충족시키는 그러한 삶에만 관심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하늘로부터 내려온 산떡이신 예수님의 살을 먹으면 영적으로 거듭나게 되어서 이제는 마귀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게 될 것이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짓을 버리고 사랑을 추구하며 살게 될 것이다. 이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로부터 내려온 산떡이신 예수님을 먹을 때, 즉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영적으로 거듭날 때 나타나는 변화를 예수님께서 여기에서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새로운 삶으로의 초대를 유대인들과 많은 사람들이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아마 원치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 것은 세상을 살아가는데 유익한 원리가 되지 못한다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한 방법으로는 개인의 생명을 유지하거나 세상에 생명을 줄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산떡이신 예수님을 취함으로 말미암아서 얻게 되는 그 영적인 생명의 원리를 받아들일 수가 없어서 예수님을 떠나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대광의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하셨습니까? 예수님을 영접하고 난 후 세상에 속한 욕심을 버리고 또 그 욕심을 성취하기 위해서 사용했던 수많은 거짓말들을 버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랑 가운데 진리를 말하고 또 그것을 행하며 살고 계십니까? 예수님을 하늘로부터 내려온 산떡으로 알고 또 그분을 영접하는 자는 분명히 사랑 가운데 진리를 행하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영적인 생명을 가진 자로서 그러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대광의 성도님들은 영적인 생명을 가진 자로서 복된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적인 생명을 가졌다라는 것은 내외의 관계에 있어서 소외 혹은 고립되지 않고 함께 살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말이 조금 어렵지만 이후 설명해 드릴 텐데 관심을 갖고 보시기 바랍니다. 천구백삼십삼 년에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한 오스트리아 물리학 박사인 에르빈 슈뢰딩거라는 사람이 물질의 생명에 대하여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물이 계속적으로 물질을 주변 환경과 상호 교환하고 움직이는 등 어떤 일을 하고 있을 때, 그리고 우리가 예상할 때 생명이 없는 하나의 물질이 동일한 환경에서 존속하리라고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오래된 동안에 그러한 활동을 계속할 때 우리는 그것을 살아있다, 즉 생명이 있다라고 말한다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도 이렇게 한번 보면서 이해가 안 되는데 쉽게 말하면 그렇습니다. 생명의 본질에 대하여서 과학은 어떤 것이 주변과 상호 관계 속에서 지속적인 활동을 할 때 생명이 있다라고 본다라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생명이라고 하면 개인 또는 개체에 속한 것으로 독립적으로 존재만 해도 생명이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과학자들이 말하는 것은 상호 관계 속에서 서로 활동을 할 때에 그때에 생명이 있다라고 얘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생명을 단순하게 독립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관계적인 측면에서 상호작용이 일어날 때 거기에 생명이 있다라고 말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관점에서 기독교 철학자인 달라드 월라드라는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생명이란 자신의 주변 환경으로부터 자신의 생존과 확대와 증강에 도움이 되는 모든 것과 접촉하고 그리고 선택적으로 받아들이는 능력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생명이 있다라는 것은 주변의 사람 혹은 주변의 사물과 관계 속에서 영향을 받고 그리고 그로 인하여서 그 가운데 자신의 영향력을 확인 그리고 그것을 발휘하면서 생존, 성장하는 상태를 의미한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이 또 어렵네요. 쉽게 말하면 그런 것입니다. 생명이라는 것은 타인으로부터 나도 영향을 받고 그리고 나도 타인에게 영향을 끼칠 때 살아있다, 생명이 있다라고 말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타인으로부터 내가 무언가를 공급받고 그 공급받은 것으로 성장할 때 나는 살아있다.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타인에게 줌으로 그를 성장시킬 때 살아있다, 즉 생명이 있다라고 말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잘 보여주는 사건이 요한복음 사 장에 등장하는 사마리아 여인의 사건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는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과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은 정오에 물을 깃기 위하여서 우물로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이 여인은 동네 사람들과 관계가 원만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피해서 해가 뜨거운 시간에 물을 기르러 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예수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고 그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고 영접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 장 삼십구 절에 보면 이 믿음이 여인은, 이 믿음의 여인으로 말미암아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다, 믿었다, 이러한 사건이 생겨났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마리아 여인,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만 해도 같은 동네에 사는 사람들을 피해 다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물 깃는 것도 사람들 만나지 않는 그 시간을 선택해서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을 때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자기가 그렇게 피해 다니던 동네 사람들에게 달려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여인을 통하여서 그 사마리아 동네에 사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는 사건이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건 속에서 관계가 단절되어서 살아도 사는 것 같지 않았던 한 여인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끊어진 관계가 회복되고 자신의 존재에 대한 인정을 받게 되고, 그리고 그 동네에 살면서 지금까지는 할 수 없었던 자신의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 일련의 일들이 일어나는 장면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살아있다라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주변과의 관계가 소원해지고 또 자신의 존재 가치가 사라지고 영향력 없는 삶을 사는 그러한 삶은 영적으로 무너지는 삶, 무너진 삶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야 합니다. 반대로 영적으로 살아있다라는 것은 주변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그 가운데 자신의 존재 가치가 드러나고 또 영향력을 존-, 가진 존재로서 타인에게 무엇인가를 공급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상태에 있는 것, 그런 것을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적으로 살아있다는 것은 주변 사람들 혹은 환경 가운데에서 선한 관계를 가지고 또 그 가운데에서 자신의 존재를 인정받고 선한 영향력을 행하면서 예수의 아름다운 복음을 전하는 상태에 있는 그 상태를 우리는 영적으로 살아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생명의 떡으로 알고 그 떡을 먹는 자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의 산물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권세와 영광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능을 발휘하게 할 때 우리는 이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물이고 은총인 것입니다. 여러분, 산떡이신 예수님을 먹고 마실 때 우리 속에 없던 능력이 생성되는 것입니다. 하늘로부터 온 산떡이신 예수님을 먹고 마실 때 우리에게 없던 에너지가 우리 가운데 형성되는 것입니다. 그 힘과 능력으로 내가 할 수 없었던 관계의 회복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그 힘과 능력으로 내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이 능력을 사람들이 알아보고 인정을 하게 되는 것이고, 그 예수님의 힘과 능력으로 우리는 선한 영향력을 다른 사람들에게 끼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조금 어렵지만 그래도 영적인 생명에 대해서 이렇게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째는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먹는다는 것은 거짓의 아비인 마귀의 자녀로 살아가는 죽음의 삶에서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진리에 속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생명의 삶을 누리는 자로 거듭나는 것을 의미한다. 이것이고요. 둘째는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먹는다는 것은 관계의 단절에 머물러서 자신의 존재와 영향력을 상실한 채 고독하게 사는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그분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변 사람들 혹은 환경 가운데에서 무너진 관계를 회복하고 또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자신, 자녀로서의 자신의 존재를 인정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을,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야 해서 하늘의 생명의 떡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예비하신 생명을 얻고 또 풍성히 얻게 되는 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